저는 칠월의 총설교 주제가 카이로스 이런 총주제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본세의 때와 기한이 있다. 그 때와 기한, 기한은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 그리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 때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앞에 나가고 믿음으로 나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때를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꿔줄 줄로 확신하시죠? 그리고 이런저런 일이 있을 때 그때 기도하면 하나님의 때로 바꿔주신다. 지난주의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베드로와 요한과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로마 정부는 관리들을 통하여 공권력을 행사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전하지 아니할 수 없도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고 기도했더니 땅이 진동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신기하고 놀라웠게 복음적인 기도를 했는데 인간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핍박과 두려움을 뛰어넘게 되어졌고 질병의 문제도 해결이 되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난의 문제도 해결되어졌고 기도했더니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졌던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봉사할 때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오늘은 주제가 사랑으로 봉사할 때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시작. 네, 옆분하고도 한번 해보세요. 사랑으로 봉사할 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 비전이 있습니다. 삼백삼 천의 비전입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이 역사와 비전이 이루어질 줄로 확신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 예배당에서 우리 이 삼산성전에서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때 제가 슬로건을 걸었습니다. 에베네셀 이십 년에서 위대한 비전 십 년으로. 그리고 교회가 사명을 걸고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 위하여 사명을 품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제자라 삼아 교회를 세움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우리가 품고 기도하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첫 예배를 드린 지금 그때서부터 현재까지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을 늘 경험하였습니다. 부흥을 경험한 세대가 있는 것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일꾼들을 통하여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고 충성을 다하면서 제자리에서 섬겼던 식구들로 말미암아 오늘의 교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 앎이라고 바울은 고린도 교우들에게 써보내는 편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저희 교회도 교회가 세워지고 이십칠 년의 역사 동안 어찌 이런저런 위기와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견실하여 흔들리지 아니하여 더욱더 교회에 충성스럽게 섬기고 봉사했던 식구들로 말미암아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더욱 힘써왔으며 수많은 성도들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한 것을 저는 압니다. 우리가 부천시 상동에서 예배를 드린 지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삼상동 성전에서 평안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별 큰 일이 없이 예배드릴 수 있었습니다. 뛰어난 교통 환경과 깨끗한 아파트 단지, 더 말할 것 없는 문화시설들이 있는 그러한 우리 교회와 주변에 혜택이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얼마든지 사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새로운 도전, 새로운 도전을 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더 위대한 비전을 십 년 가운데 달려가게 하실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으로 준 줄을 믿고 위대한 도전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영적인 도전입니다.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청년 시절에 내 인생을 고민하고 갈등할 때에 철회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귀에 생생합니다. 목회는 내가 하는 것이라고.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그 믿음 하나로 과감히 결단하여 달려가고 있고 또 달릴 것입니다. 혹독한 시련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고난이 연속되었던 광야 같은 길임을 또 저는 예상하지만 또 달려가는 겁니다. 광야교회에서는 광야교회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광야교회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쑥 빠져 있다면 우리는 너무 힘들고 어려울 것이지만 하나님이 늘 위에 계시고 옆에 계시고 뒤에서 밀어주시고 앞에서 끌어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성도님들의 그 어느도 누구도 불만과 불평의 기색 없이 함께 한마음 같은 뜻으로 달려올 수 있기 때문에 늘 가능한 일입니다. 또 감사를 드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는 여러분과 제가 함께 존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로마서뿐만 아니라 여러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습니다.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 우리의 머리카락에서부터 이목구비, 오장육부, 손과 발, 악기 손가락에서부터 엄지손가락까지 이 모든 손가락과 손톱, 모든 신경 마디마디 하나가 다 같은 기능이 아닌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됐다. 이렇게 바울은 우리 육체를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교인들을 보면 성향이 다릅니까? 다 똑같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러지 않아요. 예, 눈 색깔은 것도 다르고 눈 빛깔도 달라요. 갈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엷은 색도 있어요. 눈동자가 난 다 같은 줄 알았는데 전혀 달라요. 이렇게 모든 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지체가 되어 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한 몸에 빗대어 설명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는 그의 몸이시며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의 교회 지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각 지체가 되어 은사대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맡겨 주신 것입니다. 교회 사역 중 양육반을 수료하기 전에 꼭 제가 시키는 것이 있습니다. 한 가지 질문을 통해서 답을 적고 하나하나 나가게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왜 그걸 시킵니까? 자기 자신에 맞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에 맞게 서로 섬기게 해서 건강하고 튼튼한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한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기질과 성향에 알맞게 각기 다른 지체의 쓰임새처럼 각자의 은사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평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은 그 사람에 꼭 맞게 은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늘 본문의 육 절과 팔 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어떻다 그래? 같다 그래요? 다르다 그래요? 다르다. 당신과 나는 다르다. 이런 거예요. 다른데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예언 활동을 하고, 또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를 자로 살면 가르치는 일로 하고, 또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아무에게나 위로하지 못해요. 여기서 중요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은사! 은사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재능을 영어로 기프트 그러잖아요. 이 기프트의 다른 뜻이 무엇이 있습니까? 네, 선물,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누가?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 각자 각자 각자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다 있어요. 찾아보세요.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대로, 즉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대로 다른 지체를 섬기면서 곧 교회를 잘 섬겨 교회에 유익되게 하기 위하여 선물을 주신 거예요. 선물을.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 절에서 은사는 여러 가지나 그래요. 약 쉰네 가지가 돼요. 어느 분들은 삼백육십 가지라고 말도 한 분들도 계셔요. 남 재미있게 하는 것도 은사예요. 남 울리는 것도 은사고 웃기는 것도 은사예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있는 은사란 하나님이 거저 주신 선물이요 은혜를 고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미 다 정해졌겠죠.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인생에 재미가 없는 거예요. 옆에 사람들도 행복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일하실 때 현현하는 사람은 누구인 것인가 하면 하나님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고 이웃을 섬기게 되면 그때마다 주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현현한다 그러죠.
아직까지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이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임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여러분과 제가 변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은사를 발견하고 함께 동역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이 목사가 안 돼보셨잖아요. 목사의 마음을 알려면 사람방 순장을 해보면 알게 되어져요. 저분이 야, 하나님의 일에 함께 동역하고 동참해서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이 생겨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오늘 십이 장 삼 절에서도 십삼 장 봤는데 일 절에서 어떻게 기록하는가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너희를 권면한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뭘로 드려라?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뭐인가 하면 여러분과 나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요즘 우리 몸을 제물로 드리는 예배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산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청청벼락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감행하는 거예요. 즉시 순종하고 이삭은 그 아버지를 따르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건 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그런데 아브라함이 일을 하는 거예요. 몸을 드리는 거예요. 몸을 산제물로 드릴 각오를 하고 모리아 산으로 드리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씩 급히 부르시면서 그를 살려주고, 그리고 수양이 뿔 달린 수양을 준비해 놓으셨다가 그때 여호와 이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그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그러나 내가 앞으로 너에게 모든 너에게는 비밀이 없다. 다 가르쳐주겠다. 일러주겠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비밀이 없는 사이로 아주 가깝게 주님이 두신 것입니다.
뭡니까? 몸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몸이 오신 거잖아요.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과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보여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것이 거룩한 산 제사입니다. 파레토의 법칙을 우리는 압니다. 이 파레토의 법칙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십 대 팔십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을 섬기는 거예요. 이 땅에 많은 기구와 많은 것이 그렇다는 거예요. 회사도 그렇다는 거예요. 또 이건 그래도 괜찮은데 십 대 구십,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을 섬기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굉장히 힘들 거 아니겠어요. 소수의 헌신자, 소수의 리더가 다수를 섬긴다라고 표현할 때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교회는 서로 팔을 걷어붙이고 그리고 서로 섬기는 것입니다. 모두 헌신자가 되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거룩한 산제물이고 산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나의 몸을 드리오니 받으시옵소서. 주여, 나의 은사를 통해 봉사오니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 후에 우리는 올바르게 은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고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 것인가? 선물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육 절과 팔 절에 은사를 기록하겠습니다. 예언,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위로, 다스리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입니다. 본인이 하지 아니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말 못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겠어요? 본인은 전혀 몸이 안 오는데 다른 사람 뭐 뭐라 그러겠어요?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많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봉사 자리가 있습니다. 성가대도 봉사의 자리죠. 전도팀도 늘 전도하는 팀들이 있잖아요. 교회 학교 교사들이 몇백 명의 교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경로대학 교사들, 성기비들, 식다, 식사 봉사자들 정말 수고하죠. 땀 흘리고. 또 토요일만 되면 음식을 다 준비해서 몇백 명의 식구들이 음식 먹을 준비하는 주방 부장님도 계시잖아요. 또 봉사하는 거죠. 또 설거지 팀들, 찬양팀, 방송실, 차량 봉사, 또 주차 봉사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추나 더우나. 또 화장실 청소하는 분들 계세요. 어제도 어느 믿음의 식구 와서 혼자 와서 <laughs> 청소하시더라고요. 주보 만드는 분들.
그런 것이 다 섬기는 거잖아요. 몸으로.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거예요. 몸으로, 마음으로, 은사로 섬기는 거라는 거예요. 자신에 맞게 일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지체가 각자의 역할에 맞게 다른 일을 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사랑에 뒷받침되어서 거룩한 넉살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왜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러분과 제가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는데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Unsung hero라는 말이 있어요. 제가 한 십 년 전에, 칠, 팔 년 전에 말을 했죠. Unsung hero. 이 말은 어떤 뜻인가 하면 보이지 않는 영웅 이런 뜻이에요. 보이지 않는 영웅. 박지성 선수가 맨유에서 뛸 때에 그 퍼거슨 감독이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그 사람은 사람들을 길러내서 팔아서 구단을 이익하게 한 사람이에요. 그 이 호나우두 같은 사람은 열여덟 살에 스카우트 해가지고 시켜가지고 말이에요. 굉장히 띄우게 만들어가지고 예, 엄청나게 비싼 금액에 팔았죠. 이번에 또 그 호나우두는 다른 팀 구단으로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퍼거슨 감독이 아무나 사람 끌어가갔어요. 박지성 선수를 끌어갔어요. 박지성 선수의 이 포지션은 공격수예요. 이 박지성 선수가 공격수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얼마나 부지런한지 수비까지 와가지고 그냥 팀에 유익을 주는 거예요. 그냥 막 열심히 뛰면서 헌신적인 역할로 팀플레이에 일조했던 박지성 선수를 향해서 unsung hero, unsung hero. 맨유팀 그 응원들이 계속 열광, 열광스럽게 응원한 응원 멘트예요. 그렇습니다. 교회에는 보이지 않는 unsung hero들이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웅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몸에 오장육부는 숨어져 있잖아요. 갈비뼈 안에 있잖아요. 얘들이 계속 보이지 않는 영웅들로 움직여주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 몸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교회는 unsung hero가 필요합니다. 이 국가도 국가도 unsung hero들이 필요한 거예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모든 리더들이, 모든 식구들이 그래야 국가가 돌아가는 거예요.
한국교회도 unsung hero들, 보이지 않는 영웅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그 일에 예수님은 unsung hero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실패자처럼 뒤지게 맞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엉망진창돼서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과 나를 위하여 그냥 헌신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분은 부활하셨고 그 이름으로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영웅은 언젠가 다 드러날 날이 있고 영광스럽게 할 날이 있으니 사랑으로 봉사할 때 육신이 가지고 있는 그 기간 동안 여러분과 내가 사랑으로 교회를 봉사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